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본문은 창세기 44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창세기 44장 1절에서 13절. 말씀 제목은 계속 속임을 당하는 요셉의 형들입니다. 계속 속임을 당하는 요셉의 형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시죠. 우리의 또 모든 것을 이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 1절에서 9절을 보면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내가 앉고 일어서는 것까지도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죠. 그런데 응답을 계속해서 받는 사람이 있고 또 누군가는 그렇게 받는데 어떤 한쪽에 있는 사람 또 다른 사람들은 도저히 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을 보면 그 사람들이 요셉의 형들인 거죠. 창세기에는 이 비밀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구는 받고 왜 누구는 받지 못하는가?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서는 요셉은 받는 사람이었는데 요셉의 형들 같은 아버지 아래에서 같이 자란 그 형제들인데 완전히 다르죠. 왜 그런 걸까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요셉의 형들, 이들은 육신적인 것만 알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7장 18절에서 20절을 보면 그 내용들이 나오죠. 이들의 관심은 의식주였습니다. 세상의 명예와 부귀, 영화 그런 것이었습니다. 왜 우리 아버지는 저 요셉만 이뻐할까? 더 많이 챙길까? 그거였습니다. 그죠? 쟤가 별로 우리보다 잘난 것도 없는데 어리다는 것밖에 없는데 왜 그럴까? 그것밖에 보지 못했죠. 영적인 꿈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요셉이 꿈을 꿨거든요. 근데 그걸 영적인 것으로 생각 안 하니까 이들의 관심이 육신적인 것밖에 없으니까 그 요셉의 꿈까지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해서 우리를 도우신다. 그건 전혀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우리의 이후가 이 삶이 다가 아니라 이 삶 이후에, 이 땅에서의 삶 이후에 천국이 있다. 전혀 생각을 않죠. 그것을 보고 그것을 알았다면 생각이 좀 달라졌을 건데, 그죠? 삶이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리 준비하느냐 안 하느냐 엄청 차이가 있게 되는 거죠. 천국 그냥 가겠습니까? 준비 안 하겠습니까? 근데 그런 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나는 열심히 일하는데 쟤는 놀고 있고 그 정도의 시각밖에 갖고 있지 않은 이였기에 네가 뭔데 이상한 꿈을 꿔서 말도 안 되는 우리가 네한테 왜 머리를 숙여 그러고만 있다니까요. 그것 때문에 화나고 분하고 도저히 너는 가만둘 수가 없다. 그 생각하는 거죠. 이들은 또한 생명의 주인과 존엄성도 알지 못했습니다. 생명 사실 그 주관자도 하나님이시거든요. 우리의 안고 일어섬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 그 생명까지도 주관하지 않으십니까? 그죠? 그러면 함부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육신적인 것, 세상적인 것에만 사로잡혀 있다 보니까 요셉 가만히 둘 수 없다. 얘 죽여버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까지 한다니까요. 동생인데 남도 아닌데 생명의 존엄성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유익만 보고 그래 죽이는 것보다 파는 게 낫겠다. 돈도 생기니까. 그죠? 그래서 요셉을 노예로 상인들에게까지 팝니다. 형들의 생각, 형들의 모습인 거죠. 인본주의, 또 계산주의, 이기주의는 하나님의 큰 응답을 받지 못합니다. 형들은 그 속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요셉은 언제나 응답을 받았습니다. 혼자 있을 때에도 기도하여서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꾸어진 꿈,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해와 달과 11별이 자신에게 머리를 숙이는 것, 그 꿈이죠. 그게 자기의 그냥 소망, 희망, 원하는 것, 그게 아니었다니까요. 그죠? 뭐 우리가 꿈을 꾸다 보면 그런 꿈도 꿀 수 있지만 내가 원하는 거 꿀 수도 있지만 요셉이 꾼 꿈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게 아니었기에 성경 속에 남았고 그 꿈이 다 실현이 되었죠. 성취가 되었죠. 그냥 매일 꾸는 꿈, 그 중에 한 꿈, 그게 아니었기에.
항상 기도 속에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그 꿈까지도 그 계시까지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래했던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살이 할 때에도 응답을 누리고 승리했습니다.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게 되었는데 노예인데 거기서도 그냥 노예되지 않죠. 가정총무로서의 축복 누립니다. 얼마나 응답을 누렸던지 불신자 보디발이 볼 때도 야, 하나님이 너처럼 그렇게 함께하는 건데 본 적이 없다. 그렇게까지 보일 정도로, 느껴질 정도로 그랬던 요셉이 감옥까지도 가죠. 죄수로. 그런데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누립니다. 거기서도 그냥 같이 있는 죄수 아닌 가정총무처럼 감옥에서도 그 역할을 했다니까요. 그죠? 그뿐만입니까? 술 맡은 관원, 또 떡 맡은 관원, 바로왕을 보좌하는 그 관원들과 그 장관들과 만나고 또 그 꿈을 해석하고 도와주고 그러한 일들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까지도 동일하게 노예에도 상관없이 감옥에 있어서도 상관없이 누렸던 요셉이죠. 이처럼 요셉과 형들은 달랐던 겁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들은 계속 속임을 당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속임을 당하고 그래서 응답 못 받았는데 사실 알고 보면 그게 응답 못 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니, 하나님을 모르니 속임 당하는 그 과정이, 고난 당하는 사실 그 과정이 사실 하나님의 응답인 거죠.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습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거라니까요. 그죠? 왜 너는 세상적인 것밖에 관심이 없니? 육신적인 것밖에 모르니? 이것을 통해서라도, 이렇게 안 되는 것을 통해서라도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눈을 좀 떠라. 하나님께 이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아, 영적인 세계에 존재하구나 깨달을 수 있도록. 그래서 영적인 미래를 보지 못하면 요셉의 형들처럼 고난당합니다. 혹시 갈등하는 성도, 사명자, 목회자가 있습니까? 지금 이 요셉의 형들처럼 뭐가 좀 계속 안 되고 문제에 부닥치고 그렇습니까? 그러면 시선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는 거죠.
계속 안 된다고 인본주의 쓸 것이 아니라 특별한 것도 찾아간다고 신비주의 찾아갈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에서 그 답을 찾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미래와 세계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얘기하는 거, 그런데 일수록 하나님께 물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 도대체 이게 뭡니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왜 안 됩니까? 혹시 제가 안 되는 길에 와 있습니까? 그렇다면 깨닫게 해 주십시오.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 주십시오. 질문해야죠. 그죠? 그렇게 질문하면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니까 당연히 알려주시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그것을 우리가 점검하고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요셉은 왜 계속 이 형들을 속였을까요? 그냥 처음부터 떳떳하게 진실되게 얘기해 주면 되지 왜 속였을까요? 사실을 알면 너무 놀란 나머지 다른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형들에게 알리면 그냥 도망쳐서 다시 나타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 딱 만났을 때 형들이네 이러면서, 그죠? 형님들 저 못 알아보겠습니까? 제가 지금 애굽에 총리되어 있습니다. 아, 쌀 구하러 오셨군요. 쌀 구하러 오셨군요. 했으면 지은 죄가 있으니까, 지은 잘못이 있으니까 그 길로 줄행랑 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요셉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 형들을 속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속인다 해서 사실은 그것이 형들을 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형들에게 손해를 끼치는 게 사실은 아니거든요. 베냐민을 아직 만나지 못했으니까 지금은 좀 속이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형들을 속일지라도 그걸 통해서 베냐민을 만날 수 있도록, 또 아버지 오랫동안 십수년 동안 헤어져 있던, 떨어져 있던 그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서 속이지 않으면, 다 대놓고 얘기하면 이 형들이 아버지한테 거짓말한 게 있잖아요. 그죠? 죽였다 했는데, 죽였다 한 게 아니죠. 짐승한테 물려서 죽었다 했는데 버젓이 살아서 지금 애굽 총리 돼 있고, 누가 죽었다 하더만 왜 애굽 총리 돼 있냐 하면 과거의 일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야곱이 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지금은 속이는 겁니다. 베냐민을 보고, 자신의 그 사랑하는 동생을 보고 자기를 총애했던 또 언약을 전달했던 그 아버지 야곱을 만나기 위해서. 사실은 더 중요한 것도 따로 있죠. 이스라엘의 그 전 식구를 살리기 위해 그렇게 요셉이 인도를 받았기에 이후에 베냐민도 또 야곱도 그뿐만 아니라 애굽과 그 주변의 모든 지역에 지금 큰 흉년이 든 이때에 야곱과 요셉의 그 가족들 70여 명이 애굽으로 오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들이 그 가뭄을 피해 그 흉년을 피해 다 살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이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참으로 믿는 자에게 오는 축복이 있습니다. 요셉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어떤 상황에서도 사실은 응답입니다. 사실 이것은 요셉만 해당되는 것이 꼭은 아닙니다. 그죠? 형들은 몰랐으니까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고 어려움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 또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응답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들이 가는 곳, 그 모든 곳에 하나님의 증거가 나타나죠. 나라를 살리는 축복까지 누렸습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살아나는 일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당시 세계 최강대국인 애굽, 사실 애굽은 복음 들어있는 나라가 아닌데, 복음 속에 있는 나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전도자들이 있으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나라까지도 살게 되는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세계를 살리는, 또 이 애굽을 통해서 선교까지 하는 이후에 어떻게 요셉이 그 풍년과 흉년을 대처하고 어떻게 하는지는 또 다음 우리가 내용을 볼 것인데요. 그게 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냥 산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뭐 나라의 경영만 잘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 모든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 계심, 또 복음을 전하는 귀중한 시간 요셉이 삼았습니다. 그래서 바로왕이 인정을 했죠. 요셉을. 그죠? 자기가 왕되어 있는 것 말고 그 왕의 자리 말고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요셉 네가 원하는 대로 해라. 그러한 권한까지 다 주게 됩니다. 하나님을 참으로 믿는 이가 누리는 축복이죠. 하나님은 사실 그래서 요셉을 총리로 세운 겁니다. 그것을 융통성 있게 잘 헤쳐나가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사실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해와 달과 11별, 창세기 37장의 그 언약이 창세기 45장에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형들이 절한다니까요. 그렇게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핍박하고 싫어했던 요셉이지만 모든 가족들이 요셉 앞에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시고 언약 주시고 그 언약대로 이루신 것이죠. 그 속에 요셉이 있었던 겁니다. 요셉의 형들 또한 그 속에 있는 겁니다. 모르니까 계속 속으면서, 모르니까 계속 누리지 못하면서 겪을 뿐이지. 하나님은 요셉의 또 요셉의 형들의 어떠한 일에도 사건에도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그 계획들이 바뀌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요셉과 요셉의 형들만 겪은 일이 아니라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 명 한 명 어떻게 응답받고 누릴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또 이 합천 가운데 와 있는가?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가? 하나님은 누구보다 잘 아시고 지금 또한 주관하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눈을 떠야 합니다. 그 귀를 열어야 하고 그 마음으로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무엇을 원하고 계시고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이곳에서 과연 무엇을 할 것인지 그것을 놓치지 않고 누린다면 모든 시간이, 모든 사건이 응답이고 축복일 것입니다. 그것을 누리는 우리 모두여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계속 속임을 당하는 요셉의 형들 말씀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그의 능력은 무한하시기에 아무도 그의 계획을, 뜻을 어그러뜨리지 못합니다. 원하시는 것들이 모두 성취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또 다른 길을 갈 때, 틀린 것 할 때, 엉뚱한 것 할 때는 하나님께서 일부러 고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과 다른 곳에 있기에 고난일 수밖에 없는, 괴로움일 수밖에 없는, 문제를 만날 수밖에 없는 우리입니다. 그 모든 것이 또한 사실 알고 보면 깨달으라는 응답임을 알고 다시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알고 다시 점검하고 돌이킬 수 있는 하나님의 그 길로 온전히 갈 수 있는 우리 되게 인도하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언약 속에 온전히 나아가고 세계복음화 가운데 쓰임받는, 그래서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리는 치유가 필요한 이때에 참된 치유를 누리며 서밋으로 서는 우리일 수 있도록 인도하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모든 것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을 이 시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